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누피홀릭입니다. 저는 오늘 늦은 밤, 음, 밤에 마시기 좋은 허브차 하나랑 어, 그리고 제가 이번 추석 연휴에 읽게 될 책 세 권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어, 우선 이 이르마라두세라는 이름의 차는 스위스에서 온 허브차고요. 음, 제 친구가 보내줬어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 제가 독어, 독일어를 모르지만 어, 페퍼민트랑 라벤더 그리고 어, 파란색 콘플라워가 들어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이 상자의 단점이 이렇게 그냥 종이 상자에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이거를 제가 하나를 이제 우리고 그 다음에 또 나머지는 유리병 속에 담으려고 해요. 어, 추석 연휴가 다가오고 있죠? 여러분들은 추석 연휴 때 뭐 하세요? 저는 바쁘게 지낼 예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틈틈이 책을 읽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도서관에 가서 읽을 수 있고 싶은 책을 좀 빌려왔어요. 일부 도서관들은 그 도서관 동-, 하는 동안 도서관이 추석 연휴 동안 쉬는다고 해서, 어, 책을 두 배로 빌릴 수 있다고도 하는데 그게 사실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래서, 음, 그렇던데 음, 혹시 계획 있으신 분들은 도서관에서 읽고 싶은 책 같은 거 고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책이라는 게 그러니까 시-, 이번에 연휴에서 이제 가족들을 만난다는 게 되게 반갑기도 하지만 어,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이 섞여 있잖아요. 그런 감정도 섞여 있고 뭐 특히 뭐 미혼이시거나 혹은 뭐 취업 준비 중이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모두 다 어르신들이 물어보겠죠. <laughs> 어떻게 뭐 사귀는 사람은 있냐, 결혼을 할 생각은 언제 할 생각이냐, 뭐 취업은 했냐, 취업할 생각은 있냐, 기타 등등. 근데 또 재미있는 건 뭐냐면 내가 결혼을 했다고 한다면 만약에 아이가 없다면 아이는 언제 낳을 거냐 뭐 이렇게 얘기를 물어볼 거고, 또 아이를 낳았다 이미. 그리고 애가 잘 크고 있다. 그렇다면 또 아마 이 애는 공부는 잘하냐, 뭐 몇 등이나 하니, 뭐 기타 등등 이런 이상한 질문들을 다 하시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는 음, 그거 받고 스트레스 받거나 상처받지 말으시고 그냥, 어, 그냥 웃으면서 대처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웃으면서 뭐, 네, 잘 지냅니다. 뭐, 혹은 아니면 그냥 얘기를 하죠. 저 결혼 생각 없다고. 그냥 <laughs> 요즘 비혼이라고, 비혼이 유행이라고 <laughs> 차라리. 그쵸. 쉽지가 않은 일이지만 모두들 추석 연휴를 무탈히 넘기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차가 잘 우러나고 있네요. 허브차는 이렇게 담아놓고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기다린 다음에 빼면 돼요. 어, 저 같은 경우는 허브차 같은 경우에는 밤에 주로 마십니다. 밤에 마시는 이유는 아무래도 카페인이 없는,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테라는 거 빼고는 사실 카페인이 없거든요. 거의. 그래서, 음, 자주 마시는 편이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민트랑 라벤더가 섞여 있기 때문에, 어, 이 두 가지 같은 경우, 그러니까 민트 같은 경우는, 어, 소화에 굉장히 좋고, 라벤더는 밤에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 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저녁 때 굉장한 과식을 했어요. 음, 요즘 좀 계속 부실하게 먹었거든요. 뭐 그냥 두부에 김치를 때우거나 아니면 뭐 그냥 야채랑 계란 뭐 이런 거, 빵 이런 것만 먹고 말았더니, 어, 몸에, 몸이 이제 갑자기 불만이 이제 폭발을 한 거죠. 몸이 폭발을 해서 진짜 오늘 뭐 칼로리 폭탄에 가까운 그런 것들을 먹었습니다. 어쨌든 차가 일단 우러나는 동안은 제가 이 티백들을 뭐 좀 이 병에다가 담아서 좀 보관을 하려고 해요. 추석이 다가왔지만 저는 뭐 정말 사실 저는 그나마 뭐 불행이라고 해야 될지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음, 가족들이 저를 포기를 했습니다. 더 이상 저에게 시집은 갈 생각이 없느냐라거나 만나는 사람이 없느냐라거나 어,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느냐 뭐 이런 거로 저에게 인사하지 않습니다. 어, 그냥 저는 그래 너는 알아서 잘 살도록 하여라 라고 거의 포기한 <laughs> 이걸 기쁘다고 해야 되나요? 슬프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사람이라 음, 굉장히 좀 어떤 면에서는 편하기도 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나를 받아들여 주시는구나, 가족, 가족분들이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냥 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명절 때 맛있는 거 많이 먹잖아요. 그렇다면 제가 이제, 어, <clears throat> 추석이 되면 동안 어떤 책을 읽고 싶은 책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 전에 일단 차를 한번 마셔볼까요? 일단 이걸 좀 빼고. 음. 원래 라벤더가 굉장히 강한 친구인데, 어, 민트에 감춰져서 라벤더의 그런 강한 맛이 들지가 않네요. 그러니까는 혹시라도 왜 꽃 같은 경우는 좀 화장품 냄새 난다고 좀 거부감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이 채, 이 차 이렇게 좀 민트를 강하게 하고 라벤더를 조금만 좀 넣으시면 아무래도, 음, 좀 더 좀 완화된 효과를 노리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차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향기롭고, 그리고 진짜 아까 잠깐 보여드렸지만 제가 먹은 엄청난 칼로리 폭탄의 저녁을 좀 해소시켜주는 그런 기분이 드네요. 자, 그러면 책을 보여드릴게요. 어, 제일 먼저 수리부엉이는 황혼에 날아오른다. 어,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음, 무라카미 하루키를 인터뷰한 책이죠. 그러니까 이 인터뷰와 인터뷰, 인터뷰어인 가와카미 미에코랑 무라카미 하루키는 굉장히 좀 독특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처음에 이제 서점의 직원이었던 저자가 어, 저자와의 만남에서 마루, 어, 무라카미 하루키를 만나게 되고, 뭐 나중에 소설가에 또 데뷔를 해서 이렇게 또 만나고 뭐 인터뷰하게 되고 뭐하고 뭐하고 이런 식으로 좀 반복된 그런 어떠한 관계가 있는데, 음, 그런 사연이 있다는 걸 저는 들었고 그래서 되게 궁금했는데, 그런 특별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무라카미 하루키가 사실은 좀 뭐 인터뷰나 강연을 좀 그렇게 막 열심히 하시는 분, 저자는 아니라고 좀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어, 재, 열심히, 재미있게 임했다고 해요. 이 인터뷰 자체에. 그래서, 음, 저는 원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무라카미 하루키를. 그래서 이 작가가 어떠한 대화를 나누었는지, 어, 궁금해서 이 책을 읽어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읽게 될 책은 고대의 연애시를 읽다. 그냥 제목만 보더라도 이게 굉장히 끌리지 않으세요? 고대의 연애시. 하, 옛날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연애를 했을까? 어떻게, 어, 꼬셨을까? 서로를? 그런 것들이 되게 궁금해서 사실 뭐 그림이라든가 이런 사료 같은 건 잘 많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어, 시 자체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적, 작가가 거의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해설을 달았죠.
이게 어쨌든 가장 인류의 가장 오래된 연애, 여기 보시면 가장 오래된 인류의 연애 현장을 찾아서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남의 사랑 이야기는 되게 흥미롭잖아요. 내 사랑은 정말 힘들어도. 어, 그래서 네, 이 책도 한번 읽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차 좀 마실게요, 일단. 이 책은 그냥 제목이 되게 끌리더라고요. 예술가들은이렇게말했다 라는 책이고요. 어, 예술은 가장, 가장 드높은 형태의 희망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어, 그리고 이 책을 제가 고른 이유는 일단 양장본이라서 되게 근사해 보이잖아요. 그런 것도 있었지만 이게 내용이 보면은 영어로 이렇게 각종 예술가들이 한 말이 있고 그거를 번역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왜 명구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왜 사람이 어, 어떠한 길고 긴 문장을 읽으면서도 감동을 받기도 하지만 하나의 그런 통찰이 들어있는 문장 같은 걸 읽고 이렇게 촌철살인이다 막 해가지고 되게 감동을 받기도 하잖아요. 그 문장에서. 그래서 저한테 좀 약간 제가 요즘 되게 많은 일을 하고 있거든요. 한꺼번에. 그래서 어, 그 예술의 그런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 거에 도움이 좀 됐으면, 영감을 좀 줬으면 해서 음, 이 책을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야금야금 읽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저는, 어, 추석 연휴가 지금 금요일이 끝나면 이제 토, 일, 월, 화, 수까지 쉬죠. 그러면 오 일이나 돼요, 오 일. 그러니까 오 일이나 되니까 그 사이에는 저 책들 다 읽을 수 있겠죠. 다 읽을 수 있길 바라봐야죠. <laughs> 그 결과는 블로그를 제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한번, 음, 시월 일일쯤에 들러보세요. 제가 했는지 안 했는지. 아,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음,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 음, 다들 무사히 즐거운 그리고 행복한 넉넉하고 즐거운 한가위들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하니까 제가 전혀 안 돌아올 것 같이 말하는데 어, 사실은 맞습니다. 제가 어, 지금 준비해야 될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이 지금 동영상은 조금 천천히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이제 뭐 추석 때는 가족들 만나고 이러느라 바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미리 인사드리니까요. 어, 다들 즐겁게 잘 보내시고 추석 끝나면 또 만나요. 어, 그럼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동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